이 대출이라고 하는 건, 빚이라고 하는 건 잘 활용하면, 잘 활용하면, 어, 상당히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, 만약 그게 허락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부채가 나쁜 겁니까? 라고 물으면, 어, 잘 쓰면 좋은 거죠. 그런데 부채가 그러면 좋은 겁니까? 라고 물으면 꼭 좋지만은 않을 거라는 거죠. 그래서 부채는, 어, 뭐랄까요? 음, 마치 부엌에서 쓰는 부엌칼 같은 느낌이에요. 부엌칼 잘못 쓰면 손 다치죠. 위험하잖아요. 그런데 부엌칼이 없으면 부엌이 돌아갑니까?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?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부채는요, 어, 제대로만 쓰면 좋은 거다. 그 부채가, 어, 잘못 사용되는 것만 막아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려면, 어, 신용평가를 잘하면 됩니다. 즉, 부채를 일으키려고 하는 사람을 잘 판단해서. 어, 그런데 요즘, 요즘 현대사회는 점점 그런 그 스크리닝 하는, 이 사람이 부채를 일으킬 만한 자격이 있나 없나 이거를 바라보는 시스템이 계속 정교화되고 있습니다. 우리 그 신용평가 혹은 신용점수라고 하는 게 바로 그건데요. 우리는 평소에 신용점수를 잘 관리해야 돼. 그래서 신용점수 잘 관리하는 법, 뭐 신용평가에 점수 올리는 법, 뭐 이런 거 블로그에 찾아보면 많죠. 그러면서 나중에 신용점수 떨어지면 대출 받을 때 대출도 못 받는다. 이거 되게 중요해. 이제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, 사실은 신용점수는, 어, 그렇게 따로 관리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신용점수라는 게 뭡니까? 이 사람에게 과연 돈을 빌려주면 잘 갚을 건가 안 갚을 건가를 그 금융회사가 판단하는 기준이잖아요. 그래서 신용점수를 높이는 법 이런 건 사실은 존재하기도 어렵고 존재해서도 안 되는 거죠. 마치 내일 건강검진이니까 오늘은 어, 다이어트하고 운동도 하고 푹 잘 자고 그래야지. 그러면 건강검진에서 내일 좋은 점수가 나올 테니까 라고 한다면 다음날 건강검진에서 그게 좋은 점수가 나오면 건강검진이 이상한 거죠. 어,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분은 진짜 건강한 분인지 하루만 잠깐 운동한 분인지를 구별 못 한다는 거니까. 이렇게 현대사회는 신용평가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부채, 과도한 부채, 불필요한 대출, 위험한 대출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쪽으로 발전하고 있어요.